안녕하십니까. 거제 푸른 신호등입니다. 지금 오늘 월요일날 오전에 오후에 조금 전까지 거제는 비가 좀 많이 왔습니다. 지금 장마가 남부권으로 내려서 언제 예보에 보면은 밤에 비가 많이 오기라고 합니다. 저는 지금 손님 모시고 장목면 대금마을 선창마을에 와 있습니다. 오늘 운전을 해도 여태까지 선창 쪽으로 와보지를 못했습니다만은 여기 오니까 지금 거가 대교가 보이고요. 그 부산 거제 간 연결한 도로, 요 대금 앞바다에는 지금 물이 나서 지금 파도가 치는 소리가 약간 날 겁니다. 지금 저 멀리 부산 거제를 연결한 거가대교가 지금 불빛이 보일 겁니다. 전에 제가 장목면 쪽에서 거가대교 쪽으로 촬영한 바 있습니다. 지금 서서히 거가대교 지금 쪽에 불빛이 보이죠. 야간에 색색가지로 변하는 조명, 그 탑이 2주탑이 있고 지금 보이는 데는 2주탑, 그리고 좌측으로 이동을 하면은 탑이 3개 있습니다. 그래서 3주탑, 2주탑, 이래서 지금 장목면 쪽으로 저 쭉 보면은 지금 불빛이 저기 어딘가 모르겠어요. 저기 그래 보니까 하나 쪽인가? 지금 밤이 돼서 잘 모르겠습니다. 지금 보면은 불빛이 굉장히 저도 관광지 지금 위치를 이쪽 선창부로 와서 잘 모르겠는데 일단은 야경이 너무 좋습니다. 그리고 바다에는 지금 물이 많이 내려가서 파도는 많이 안 치면서 파도 소리 들리죠. 그리고 또 좌측으로 보면은 장목면 두모실이라는 마을, 저 건너도 지금 여름철 되면은 바닷가 쪽에 굉장히 많습니다. 지금 호텔이 또 생겼네요. 제가 이리 많이 안 돌아다니니까요. 거제도가 굉장히 많이 변하고 있습니다. 지금 여기는 장목면 대금리 기존 그 지방도로를 타고 대금 초등학교 쪽에서 매미서 쪽으로 가면은 좌측에 지금 대금 5길 쪽으로 이리 나오면은 선창마을이 있습니다. 저도 오늘 운전을 오래 했지만 이쪽으로 선창이 있는 쪽으로 오늘 처음 와서 지금 손님 모셔드리고 지금 잠시 이 야경을 지금 촬영하고 있고요. 저 위쪽으로는 지금 부산 거제간 도로가 지금 거가대교요. 대로가 지금 차 다니는 게 육안을 볼 수 있습니다. 지금 밤늦은 시간 10시 넘어서 시간이라서 지금 차가 드문드문 보입니다. 지금 빗방울은 지금 많이 안 내려 조금씩 조금씩 내려 오늘 예보에는 밤늦게 남부 지방에는 비가 많이 내린다는 예보가 있습니다. 밤늦게 운전하신 여러분들은 안전운행해 주시고 밤에 많은 비가 내린다니까 비 오는 것에 피해가 없도록 좀 각자가 대비를 해 주시기 바랍니다. 지금 바로 앞에 건너편에 지금 서 있는 저쪽에 두모시 쪽에 호텔이라는 지금 글자가 선명하게 보이네요. 지금까지 장목면 대금리 선창마을에서 거제 푸른 신호등이 이 주변의 야경을 소개해 드렸습니다. 감사합니다.